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좋은세상과인생 유튜브 채널. 오늘 2022년 4월 16일 토요일 1시 50분 티로 해서 제가 여기 와 있는 곳은 더스타휴 골프앤리조트 에 와 있습니다. 아주 멋집니다. 제가 꼭 한번 그래도 와보고 싶었던 골프장입니다. 회원제 골프장이다 보니까 거의 올 기회가 없었는데 제가 또 덕이 좀 있는지 잘 아시는 우리 고객으로 만나셨던 분 누님의 그 덕으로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멋진 골프장, 회원제 골프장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무기명 회원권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왔습니다. 쭉 한번 구경해 보시지요. 아주 멋집니다.
저희 클럽 체크, 소지품도 체크.
18홀 양평에 있는 명문 회원제 골프장. 가장 좋다고 하는 골프장 중에 하나, 이렇게 양평에 있는 골프장을 와봅니다. 쭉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전형적인 봄날씨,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
좀 일찍 와서 몸도 풀 겸 해서 이렇게 가볍게 기본 운동을 꼭 해줘야 적응하는 데도 아주 좋고, 제가 처음에 주차했던 데 주차장 앞에 있습니다. 최소한 1시간 전에 와서 이렇게 분위기에도 적응하고 또 퍼터도 하고 몸도 좀 풀고 마음의 자세, 기왕 어차피 온 거 최대한 집중해서 이렇게 좋은 명문에 온 만큼 꼭 칠자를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더스타휴 골프앤리조트 스타코스와 휴코스 18홀 명문 회원제 KLPGA 대회 매년 개최를 하는 명문입니다.
그런 경우도 있거든. 뭐? 다 지났는데 오고.
아니, 일찍 나온다고 일찍 나왔는데.
어디? 집이 어디?
저기 강동구 저기.
그늘집. 그 특이한 게 안에 수입 브랜드 아울렛이 안에 있습니다. 한번 오기 힘들어서 최대한 많이 아름다운 광경을 제 영상을 통해 남겨보겠습니다.
오늘 좋은 골프장 왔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아주 잘 쳐보겠습니다. 반드시 7자 그린은 양잔디 제대로 된 잔디에서 그린 스피드와 함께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건강하십시오. 사랑합니다. Thank you.